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초방입니다. 오늘은 어, 이 더위에서 어, 저희를 구출해주는 이 선풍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아, 지금 땀 때문에 계속 이 안경이 내려가서 계속 이렇게 올리는 점, 어, 그 점은 어, 보시면서 어느 정도 감수해 주셨, 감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제품은 예, 방금 말했듯이 선풍기고요. 이 선풍기는 좀, 어, 집에서는 비싸다고 했는데 아직 가격은 잘 모르고요. 음, 일단 이 선풍기 기능은 이 리모컨, 리모컨이 있고 초미풍과 수면풍, 수면풍이 있어요. 음, 단순하게 뭐 미풍, 약풍, 강풍이 아니라 초미풍도 있고 수면풍도 있어요. 근데 수면풍은 뭐 저는 잘 안 쓰지만 뭐 제 리뷰를 보시고 뭐 이런 제품을 사시는, 사신 분들은 한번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. 근데 수면풍은 별로예요. 어, 여러분들 선풍기 사실 때 신을 많이 쓰시죠? 그러면 일단은 본론으로 들어가서 일단 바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-, 기존에 어, 더 작게 만든 서큘레이터도 제가 다음 편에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은 이 초미풍이 지원되는 이 선풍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-, 선풍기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선풍기가 좋은 이유를 설명해 드리자면 일단 제일 먼저 이 리모컨 보시면 이 리모컨이 어, 제가 많이 놔두는 자리에 놔두고 뭐 잊어버릴 일도 있겠지만 뭐 많이 놔둔 자리에 놔두면 되겠죠. 그 놔두고 이렇게 뭐 게, 게임이나 뭐 공부나 뭐, 뭐 휴대폰을 본다거나 그럴 때 만약 선풍기 바람이 너무 세서 좀 멀리 놔뒀다. 근데 제가 이거 보다가 저까지 끌어가서 또 누르고 하면 시간이 지체되고 힘도 들어가잖아요. 근데 바로 옆에 있는 이걸로 바로 켜짐 딱 해버리면 뒤에 이렇게 바람이 켜집니다. 그리고 지금 미풍으로 돼 있고, 와, 미풍으로 돼 있고 이제 강풍, 아 이제 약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더 누르면 약풍으로 변신합니다. 어, 땀. 일단 땀부터 식히고요. 그 다음에 강풍입니다. 한번 더 누르면 와, 끄고요. 끄고 한번 계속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강풍이 좋지만 어, 강풍 또 바람 쐬서 좋긴 한데 강풍을 하면 강풍 좀 오래 틀면 뒤에서 열이 나고 모터가 너무 빨리 돌아가서 막 화재 위험도 있잖아요. 그래서 강풍은 무서워서 안 틀고요. 어, 약풍은 네, 약풍도 안 틀어요. 솔직히 약풍을 계속 해놓으면 약풍도 뭔가 겁이 나고, 그리고 약풍을 굳이 킬 더위까지 갈 일은 없어요. 아, 대구는 그 정도 더위를 가면 그냥 몸을 모래 몸을 <laughs> 물을 마찰시키고 냉수를 마찰시키고 그냥 미풍 같은 거 켜놓고 이렇게 가만히 앞에 있으면 더위가 어느 정도 물러갈 때가 있는데, 너무 습하고 음, 막 더운 날 있잖아요. 찝찝한 날. 그런 날은 이게 소용이 없어요. 그럴 땐 네, 전기세가 좀 나가더라도 에어컨을 켜야겠죠. 예, 선풍기의 한계입니다. 그거는. 저희 지금 대구인데요. 지금 대구가 오늘 비가 왔는데도 지금 삼십사 도입니다. 아, 정말 말이 안 되네요. 음. 그래도 대구는 아주 좋은 도시예요. 갑자기 왜 대구 소개를 하고 있지? 어쨌든 그리고 수면풍을 제가 한번 또다시, 자, 초미풍과 수면풍을 제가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이시나? 초점이 안 잡혀서. 자, 한번 켜서 초미풍의 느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미풍이에요. 지금 아, 강풍이군요. 이게 가-, 미풍, 초미풍 하면 머리, 머릿결 보세요. 머리 어떻게 되는지. 초미풍. 네. 예. 아, 이렇게 보시면 안 되고 이걸 보세요. 지금 가까이서 보면 약간, 약간 덜 돌죠. 약간 덜 돌아요. 네, 그렇게 생각해 주세요. 그 다음에 켜짐, 미풍. 미풍은 조금 더 돌고 시원하죠? 약풍. 약풍부터 소음이 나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강풍. 네, 근데 강풍을 안 트는 이유가 소음도 있고 겁도 나고 그래서 안 트는 거예요. 이상이었습니다. <laughs> 네, 일단은 저희 집 선풍기 리뷰였고요. 어, 여러분들도, 어, 이 선풍기 신일 이 제품 한번 잘 찾아보, 잘 찾아보세요. 그리고 요즘 나오는 제품들은 거의 다 이 리모컨을 지원하고 초미풍을 지원할 거예요. 이게 한 가격대가 한 오만 원에서 한 십만 원 정도 되겠죠. 음, 네. 혼자 집에 살 때 좋은 제품일 것 같아요. 어, 잘 때는 완전 더운 날은 끝까지 틀어줘야 되잖아요. 그럴 때는 초미풍으로 하루 종일 틀면 예, 꽤 괜찮을 것 같고, 좀 더 더운 날은 미풍을 틀어놓고 시간 조절을 해서 잘 때만 조금 시원하게 해도 되고, 약풍 강풍은 솔직히 여러분들도 그러시죠? 별로 안 쓰시죠? 네, 약풍 강풍은 쓸 일이 없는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지금까지 신일 리뷰였고요. 다음에도, 다음엔 서큘레이터. 어, 서큘레이터도 꽤 좋더라고요. 뭐 소음이 조금 있긴 한데 그래도 이거랑 비슷하게 이, 이 미풍과 비슷한 미풍을 뽑아주는 그런 바람입니다. 네. 그럼 다음 편에서 뵙도록, 뵙도록 하죠. 뭐 컨텐츠 추천도 많이 해주세요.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초방이었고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음 이 시간에 뵙죠.